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오전 열 시 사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마이크를 고쳤어요. 고쳐서 <laughs> 오늘은 핸드폰으로 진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 좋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자, 해외 증시를 보시면 미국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우 일 점 팔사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일삼 퍼센트, 에스앤피 일 점 일육 퍼센트 떨어졌고요. 뭐 다행인 거는 나스닥이 뭐 초반에 하락하다가 많이 그 반등한, 반등한 상태로 마무리를 했다는 점이고요. 자, 유럽은 많이 처참합니다. 보시면 영국 삼 점 삼팔 퍼센트, 프랑스 삼 점 칠사 퍼센트, 독일은 사 점 삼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중국도요. 중국은 이제 어저께 항생지수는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이 점 영칠 퍼센트 정도 마-, 하락으로 마무리를 했었는데 지금 오늘 또 좀 더 이제 하락으로 출발을 하게, 음, 하고 있습니다. 상해종합지수는 어저께 영 점 칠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자, 그래서 유럽, 유럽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유럽이 많이 떨어진 이유는 자, 여기 나와 있죠. 재봉쇄 불안감의 일제히 급락. 음, 제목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또 락다운을 한다는 얘기가 되고, 나오고요. 확진자가 급속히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유럽이. 자, 그 다음에 어저께 뭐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니콜라, 음, 수소차 업체 니콜라와 관련해서 좀 시끄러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니콜라 업체의 사장, 사장이죠? 사장? 대표이자? 밀턴. 어, 이분께서 어저께 뭐 사임도 하시고, 어, 그동안은 기술이 뻥이었다. <laughs> 기술이 좀 뻥이었다 그래가지고 사임하시고, 뭐 경찰 조사도 받고 막 이런 모양이죠. 그래서, 어, 테슬라, 음, 전기차 회사 테슬라의 경쟁자인 니콜라가 뭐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어, 덩달아 또 니콜라에 투자를 했었던 또 한화솔루션도 좀 하-, 많이 하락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반, 그 경쟁자가 떨어지니까 테-, 테슬라는 좀 이제 좀 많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내일에는, 내일은 이제 테슬라의, 어, 배터리데이가 이제 열, 열릴 전망인데요. 배터리데이가 뭐냐면 테슬라가 마련한 그 투자자들을 위한 설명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데이 뭐 머니투데이에서 얘기를 했는데요. 구월 이십, 구월 이십, 아이고 뭐야, 뭐라 나왔지? 뭐 이십이일? 그러니까 오늘, 오늘, 오늘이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 저녁쯤 될 거, 오늘 밤쯤 되겠죠. 그래서 어떤 이벤트인가요? 라고, 어, 나왔는데 보시면, 자, 테슬라도 뭐 사실 처음 연-, 여는 행사고요. 음, 그래서 요, 여기 나와 있죠. 앞으로 채택하게 될 기술, 배터리 기술이나 전략, 뭐 방향성 등을 이렇게 설명해주는 그런, 그런 날짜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뭐 배터리가 배-, 거의 뭐, 어, 전기차 원가의 사십 퍼센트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핵심 기술이죠. 그래서 배터리데이가 굉장히 뭐 중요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배터리데이를 자, 그 다음에, 음, 자, 원래는 이제 파나소닉, 파나소닉 제품을 썼었습니다. 테슬라가. 그러다가, 어, 엘지화학도 쓰고 씨에이티엘하고도 거래를 텄죠. 음. 그래서, 어, 테슬라가 어떤 회사랑, 어떤 회사랑 이제 거래를 트냐에 따라서 이제 뭐 업체들의 전략이 달라지죠. 음, 음. 그래서 뭐 어떤 전략, 어떤 기술에서 테슬라의, 어, 배터리 정책에 따라서 이제 많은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목이 집-, 집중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직접, 음, 직접 자신들이, 어, 배터리를 공-, 내부에서 생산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어, 이제 그런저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얘기들이 나올 거로 예상되냐면, 먼저 씨에이티엘 얘기가 나와 있죠. 씨에이티엘과의 협력이다. 음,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음, 근데 지금 우려되는 거는 사실은 지금 중국하고 미국이 안 좋으니까 씨에이티엘과 협력을 계속할 수 있, 있을까라는 그런 우려도 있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이제 뭐 여기저기 뭐 씨에이티엘도 그렇고, 어, 엘지화학도 그렇고 여러 회사들 물건을 쓰고 있었는데 테슬라가 느닷없이, 음, 오늘 저녁에 우리 이제 자체 생산하겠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엘지화학이 하한가 가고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배터리 자체 생산에 대한 것도 관심사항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뭐 사실 뭐 업계에서는 아직은 테슬라가 자체 생산은 좀 힘들 거로 보고요. 오히려 이제 뭐 자체 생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그 뭐야 납품업체들과의 협상에서의 뭐 좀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려고 어, 뻥카, 아, 뻥카는 아닌데요. 아무튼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어, 그렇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우리나라 업체와의 관계인데요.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가 라고 물었더니, 음, 어, 일단은 테슬라의 자체 생산은 힘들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종의 협상 카드를 만들기 위한 이벤트이다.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음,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올지, 어, 테슬라의, 테슬라는 항상 뭐 세계를 놀라게 하는 회사니까요. <laughs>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 또, 또 내용이 나왔는데요. 구십 년대 인텔처럼. 인텔 보시면 옛날에 인텔 인사이드라 그래가지고, 어, 인텔이 컴퓨터를 만들 때 그 내부의 핵심 부품은 자기들 만, 자기네들이 만들고, 나머지 뭐 껍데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전 세계가 다 만들 수 있게끔 해가지고, 어, 거의 인텔이 기술 표준을, 예, 구십 년대에 인텔이 뭐 기술 표준을 만들어서 그때 일본이 밀려나 버렸다고 합니다. 구십 년대에는 인텔이 이제, 어, 표준이 돼버리니까 일본이 뭐 인텔에 비해서 기술력이 떨어진 게 아니었는데, 어, 인텔이 뭐 인텔 인사이드 해가지고, 어, 기술 표준을 만드니까 일본이 밀려나 버렸죠. 근데 테슬라도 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여기 보시면, 어, 인텔 인사이드라는 문구로 대별되는 기술 표준이 그전에는 일본이, 음, 주도하고 있었는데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 버렸죠. 그래서, 어, 두뇌에 관련된 기술은 비공개, 몸체는 누구나 제작할 수 있게 공개. 그래서 일본이 이때 좀 많이 피해를 봤었다는 내용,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인텔하고 많이 이제 거래를 했었던 대만이 엄청 많이 커졌죠. 음. 자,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이번에 이제 음, 테슬라의 이제 배터리 데이도 뭐 혹시 혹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뭐, 음, 그런 얘기 내용이고, 어, 배터리 데이가 뭐 개최되면 이제 꼭 이제, 어, 기술주, 기술주들의 성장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킬 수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용들을 쭉 보-, 보-, 음, 배터리 대한, 데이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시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보시면, 음, 코스피 지수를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일 점 삼삼 퍼센트. 어, 이 정도면 요즘은, 요즘으로 치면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지금 내려가고 있긴 한데요. 개인이 사고 있어요, 오늘은. 어, 장 초반에는 개인이 팔고 외국인이 사다가 지금은 개인이 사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개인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 점 이구 퍼센트 떨어진 이천삼백오십팔 포인트를 지나고 있고요. 자, 코스닥 지수는요, 외국인과 개인이 같이 사고 있습니다. 좀 많이 떨어졌다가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 점 칠 퍼센트 떨어진 팔백오십이 포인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은요, 진원생명과학, 엘지화학, 신풍제약. 오, 신풍제약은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 삼성전자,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케이피엠테크, 랩지노믹스, 셀트리온, 신테카바이오, 현대차, 한화솔루션, 네이버 씨젠, 메디콕스 이런 회사들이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에 올랐고요. 이 중에서 오늘은 한화솔루션 얘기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인데요. 한화솔루션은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코로나가 한참 시끄러울 때 삼월 이십일일 날 구천삼백칠십 원을 찍고 다섯 배 넘게 올랐죠. 어, 다섯 배가 되었죠. 네 배가 올라서 다섯 배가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열흘 전이에요, 불과. 오만 이천 원까지 갔다가 뭐 니콜라, 니콜라 문제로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쭉 내려가서 다시 구천 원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어딘가를 찍고 도약할 것인가가 이제 관심, 관심거리예요. 그래서, 음, 자, 한화솔루션입니다. 시가총액 육조짜리 회사고요. 상장 주식수는 일억 오천구백만 주 정도 되고요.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수급은, 음, 이건 뭐, 자, 외국인인데요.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기관인데요. 기관은 좀 팔고 있군요. 기관이 팔고 있다 정도가 이제 특징적인 거고요. 자, 뉴스를 보시면요. 자, 여기서부터 보시면, 자, 구월 십오일 뉴스부터 나오네요. 자, 사기 의혹. 음, 니콜라의 사기 의혹이, 에, 나온 내용이 구월 십오일 더 전부터 나왔을까 보-, 볼까요? 구월 십사일. 자, 구월 십사일부터 이제 니콜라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락을 했었죠. 구월 십사일. 자, 구월 십일 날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니콜라 때문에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또, 어, 보시면 쭉 하다가, 어, 그렇죠. 이십일일이니까 어제죠. 니콜라 회장 사임에 논란 외국인 던진다. <laughs> 어저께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니콜라 회장이 사임하고 경찰 조사도 받고, 자, 그래서 지금도 많이, 오늘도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럼 도대체 니콜라와, 어, 한화솔루션이 어떤 관계에 있을까 하고 봤더니 어디를 보면 좋을까요? 음, 여기를 보죠. 예. 자, 니콜라죠. 수소차 회사 니콜라, 전기트럭 업체 니콜라죠. 그래서, 음, 관련주인 한화솔루션이 칠 퍼센트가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오, 오, 그렇죠. 사임? 창업자가 사임했죠. 그래서 지엠 출신이 새로 선임이 된 거고요. 음, 니콜라의 기술력이, 어, 지난 십 일, 아, 한화솔루션이 십 일날 <laughs> 정점이었는데 그날 십 일 저녁부터 이제 기술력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아, 운도 없습니다. 어, 사기 의혹에 휩싸여가지고 결국은 이제 뭐 경찰 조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속도로 주행 영상이, 어, 언덕에서 민 거죠. 아, 뭐 이 정도면 그 밀턴 사장님은 거의 뭐 징역 한 이백 년 살지 않나요? <laughs> 예, 그래서 니콜라가 사기다. 그래서 니콜라에 투자를 했죠. 한화솔루션이 니콜라에 투자를 했습니다. 지분을 뭐 삼 퍼센트가량 가량 취득을 했다고 그랬는데요. 그래서 같이 떨어지죠. 그런데, 음, 니콜라가 망하면 하나가, 한화솔루션이 망하느냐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도 떨어지고 어저께 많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음, 자, 이런 오늘 나온 거죠. 그렇죠. 저가 매수 기회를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 떨어지면 사라 라는 그런 얘기예요. 어, 보면 이제 니콜라로 하고 이제 협업을 하고 있고 주식까지 취득을 했지만, 어, 니콜라에다가 물건을 팔아먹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자, 여기 보시면, 음, 니콜라 향 매출 기대감 여기 나와 있죠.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니콜라 향 매출 기대감. 그러니까 어차피 먼 미래, 먼 미래까지는 아니고 삼 년 후의 미래죠. 삼 년 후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사라지더라도 한화솔루션의 에, 어, 잠재력, 성장 잠재력은 여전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음. 니콜라 주가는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고 한화솔루션도 뭐 십팔 퍼센트 정도 내려갔다. 너무 과도하다고 이제 판단하고 있는데요. 디, 디비에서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뭐 최악 니콜라가 망한다 손 치더라도, 어, 삼 년 후에 매출이 없어지는 것 뿐이다. 그죠? 어, 하지만 니콜라 관계없이 한화는, 어, 뭐 케미칼도 있고, 어, 태양광도 있기 때문에, 어, 탄탄하다. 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쌀 때는 사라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다시 한번 차트를 보시면요. 십 년 차트를 볼게요. 뭐 오만 칠천 원까지 갔습니다만은, 음, 약 십 년 전이죠. 최근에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이만큼 떨어졌는데요. 쌀 때 사라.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디까지 내려올지. 근데 분명한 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린 뉴딜 관련해서, 어, 에너지 산업은 발전을 할 거니까요. 어느, 어느 시점까지 내려올지가 이 초점이 되겠습니다. 어, 저, 오늘은, 어, 마이크를 겨우 고쳐가지고 했는데, 어, 좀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리고요. 예, 여기까지 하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장중경의 인기 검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